최근 출시된 미즈노의 웨이브 리벨리온 플래시2 프로 1과 2와는 달리 이 모델은 국내 처음 소개돼서 러너분들의 궁금증이 많이 있었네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오늘은 굿러너 컴퍼니 서울숲점을 방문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숲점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김의영입니다. 그리고 사원님과는 같이 와우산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매니저님, 제가 웨이브 리벨리온 프로 2를 리뷰를 했는데 의외로 플래시 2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설명을 좀 부탁드리려고 왔습니다.
작년도에 1을 되게 잘 신었고 2도 요번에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강력해져서 돌아왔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이 플래시라는 제품, 이제 기존에 1이 있긴 했었는데 1과는 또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지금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웨이브 리벨리온 시리즈가 되게 많은 거죠.
웨이브 리벨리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웨이브 시리즈가 되게 많고요. 그게 프로가 있고 플래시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더가 있고 이런 식으로, 사실 이 웨이브라는 기술 자체가 미즈노에서 되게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밀고 있고 그리고 발전시켜온 하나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리벨리온 프로와 플래시는 이 Smooth Speed Assist midsole의 구조 자체가 조금 더 부드럽고 그리고 부하가 없이 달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라고 작년부터 이제 많이 발전되어서 나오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신고 많이 뛰어보셨나요 혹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런클럽 숙제 지난주에 지속주 숙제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플래시2를 신고 뛰었고, 그리고 그 외에도 긍정 달리기라든지 긍정 요가 세션에서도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동일한 기술력이라든지 소재 같은 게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가격 차이는 조금 많이 나는 편이잖아요.
일단은 가격 차이가 24만 9천원, 18만 9천원으로 6만원 차이가 나는데, 이 6만원의 차이가 겉으로는 되게 비슷해 보이실 수 있지만 되게 큰 차이가 있는 게, 저는 일단 많은 고객님들한테 설명드리는 건 제품의 가격은 제품의 소재와 그리고 제품 midsole이나 이런 거에 대한 들어가는 소재의 가격의 원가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라고 크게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리벨리온 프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나일론 플레이트에 카본이 주입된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카본이 들어가 있는, 혼용되어 있는 그런 제품인 건데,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나일론 플레이트였다 보니까 나일론 플레이트에 이제 그 가격대만큼 좀 저렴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midsole도 살짝 좀 달라요. 보시면 각도도 많이 다르고, 그리고 어퍼도 소재가 뭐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이 소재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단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만큼 가격도 또 저렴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비싼 신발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각도도 많이 다르고 양도 다르겠죠?
그게 100% 틀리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저는 내 기량에 맞는 신발을 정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신발이 좋아도 내 몸이 그걸 버텨내지 못하면 그게 결국에 나중에 가서는 이제 역으로 저에게 데미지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떠한 기록이나 어떠한 러닝에 대한 포커싱을 하냐에 따라서 어떤 분들한테는 플래시가 딱 이 정도 가격대에 되게 합리적인 제품이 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리벨리온 프로가 훨씬 더 나한테 맞고 나의 목적을 좀 더 채워줄 수 있는 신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고객님들께서 판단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영 매니저님이 두 개 다 신어보셨고 프로 1부터 2까지 계속 본인한테 되게 잘 맞아서 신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플래시와 비교해가지고 퍼포먼스적으로 어떤 큰 차이가 있는지 요걸 포인트 삼아서 얘기해 주시면 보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좀 더 공격적으로 나온 게 이제 프로2, 그리고 그 사이가 프로1, 그 다음이 이제 플래시2 정도로 해서 좀 더 조깅 장거리를 좀 더 가시거나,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속도대라고 생각해요. 이 속도대가 절대적으로 좀 중요한 게 속도에 따라서 자세도 좀 달라지고 목적하는 러닝 종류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벌 훈련이라든지 좀 더 강한 러닝, 좀 더 빠른 러닝을 선호하신다면 플래시보다는 프로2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1 충분히 5분 미만대에서부터 뭐 3분 초반, 특히 프로 같은 경우에는 230, 2시간 30분을 목표로 하는 분들을 위한 신발로 나왔다고 포지셔닝 나왔으니까, 대신 나는 좀 더 장거리를 좀 속도를 낮춰서 가고 싶다, 혹은 나는 목표가 3시간 혹은 3시간 반 정도 풀마라톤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플래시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이제 베를린 마라톤, 춘천 마라톤, 그리고 동아 마라톤, 그 서울국제 마라톤까지 세 가지 대회를 프로 1을 신고 뛰었습니다. 그랬을 때 세 가지 대회 다 330 안쪽으로 다 들어왔기 때문에 약간 이런 포지셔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뛰어보면서 경험해보고서 리뷰를 같이 좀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네. 저희도 뭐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또 새로운 조밍 그리고 새로운 wrapping으로 해서 지금 미즈노에 대한 그런 보시면 VMD도 많이 되어 있는데, 그거에 걸맞게 저희가 트레드밀을 세팅을 해놨고, 저희가 트레드밀을 비롯해서 실외 세척도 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해온 것과 동일하게 대여를 해드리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트레드밀에서 신고 뛰실 수 있는 실내, 그리고 야외에서 이제 뛰실 수 있는 실외 시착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뭐 프로2 같은 경우에는 시착을 진행하고 있진 않지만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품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1분 내로 트레드밀을 뛰어보실 수 있는 것들은 제공을 하고 있는데, 정식적으로 시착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제품은 플래시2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사이즈 팁 정도를 조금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근데 사실 프로 1도 그렇고 2도 그렇고 그리고 요번에 나온 플래시도 결국에는 한 번은 신어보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정 사이즈를 대비했을 때 반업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정으로 갈 것인지는 나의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좀
근데 약간 크게 나왔다는 소리도 있던데. 프로 2는 조금 크게 나왔다고.
정확하게 말하면 프로 1에 비해서 프로 2는 좀 더 크게 나왔어요. 플래시는 기존의 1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프로 1을 신으셨던 분들은 같은 사이즈로 가셔도 될 거예요. 프로 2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중에 프로 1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이거는 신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 1 같은 경우에는 70, 맨 처음에 70을 신었었고, 그 다음에 저는 두 개를 신거든요. 75로 이제 반업을 더 해서 총 1업을 해서 신었는데, 지금 프로 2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반업해서 70을 신고 있고, 그리고 플래시 같은 경우에도 반업을 한 70이 저한테는 잘 맞는 사이즈입니다.
그럼 한번 신고 뛰어볼까요?
네. 제가 지금 사실 바지가 러닝 복장은 아닌데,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팁을 드리고 싶은 게, 리벨리온 프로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홀이 하나로 됐지만 플래시는 지금 runner's hole이 있거든요. 저는 이런 신발들은 어쨌든 발목이 잘 잡혀야지 좋으니까 runner's loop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끈도 조금 여유가 있어져서.
자, 의영 매니저님 지금 뛰면서 지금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저한테 너무 힘든 걸 시키시는 것 같아요.
이게 좀 구성도 특이하고 괜찮잖아요.
근데 사원님은 서 계시고 저는 뛰고 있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사실 모든 러닝화가 제일 좋은 건 뛰어보고 나랑 맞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사는 게 제일 좋잖아요. 저희 매장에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무동력 트레드밀에서도 뛰어볼 수 있고, 그리고 야외에서도 나가셔서 뛰어보실 수 있게끔 시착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시착을 해보시고 나와 맞는지 판단을 하신 다음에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프로 2도 신어봤고 플래시도 다 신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프로 2가 레이스 데이를 위한 신발이라면 이 플래시 2는 조금 더 부담이 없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이 플래시를 요번에 런칭하면서 미즈노에서 얘기를 한 게 For Every Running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러닝에서도 만족스럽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는 슬로건 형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플래시2가 그래요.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대회 화력으로 가져가셔도 될 정도로의 이제 탄성이라든지 기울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한테는 또 너무 과하지 않은 탄성이 필요하실 수도 있고, 너무 또 부담 없는 제품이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딱 조깅을 할 때 너무 과한 탄성이나 카본화를 신고 뛰게 되면 확실히 다리에 부하나 피로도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 제품에 따라서. 그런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뛰고 싶으실 때 프로2보다는 이제 리벨리온 플래시가 좀 더 나으실 수도 있고, 좀 더 부하가 적으면서 더 장거리 혹은 여러 범위의 러닝, 인터벌이라든지 조깅이라든지 혹은 대회까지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플래시2를 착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굿러너 컴퍼니가 제품에 대한 소개도 해드리고 제안해드리면서 결국에는 저희도 한 명 한 명 모두가 러너로서 러닝에 대한 라이프 스타일을 좀 더 재밌고 즐겁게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이런 시착 서비스도 있고 이런 것들을 계속 준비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언제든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굿러너 컴퍼니에 오실 때는 러너들과 소통하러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자주자주 방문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시착 서비스를 가장 활용하기 좋을 때가 긍정 달리기라든지 긍정 요가라든지 이런 커뮤니티 세션에 오셨을 때 한번 신고 뛰어보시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목요일 혹은 금요일에 굿러너 컴퍼니 커뮤니티 세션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끝까지 애사심에 넘치는 이 표현 감사드립니다.
애사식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개인적으로 신고 뛰어본 느낌은 프로 1과 2에 비해 기울기 각도가 높지 않은 편이라 안정적인 느낌이 있긴 했는데 서 있거나 달릴 때 아치가 올라온 듯한 느낌이 어색하긴 했어요. 프로2가 온전한 레이스 데이를 위한 러닝화라고 한다면 플래시2는 연습용이나 레이스용으로 둘 다 신는다면 신발의 각도와 그로 인해 앞으로 나가는 롤링의 효과를 보려면 좀 더 빠른 페이스의 러닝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굿러너 컴퍼니 서울 숲점에서 트라이얼도 해보시고 프로2에 비해 플래시2는 비교적 판매처가 다양하니까 가까운 러닝 스페셜티 매장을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